이보세요, 박정수 여사님. 무슨 자격으로 15년이나 지난 죽은 딸의 자리에 누구를 앉힌다 안 앉힌다 그런 간섭을 하시나요? 그건 사랑이 아니라 미련이고 체면이고 집착이에요. 이제 와서 전 장모랍시고 나서서 누굴 품에 안아야 하고 누굴 받아들이면 안 된다? 그게 도대체 무슨 권한으로 하시는 말씀이에요?
공주실은 더는 참을 수 없다는 듯 박정수를 향해 눈을 부릅뜨고 말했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술도가 마당 한복판에서 박정수와 공주실이 정면 충돌합니다. 그리고 이 갈등은 단순한 전 장모 대 현 장모의 기싸움이 아니었습니다. LX호텔 안주인 자리를 둘러싼 진심과 자존심이 얽힌 살벌한 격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정수 여사의 굳게 닫힌 마음을 뒤흔든 건 예상치 못한 한마디였습니다. 드디어 박정수 여사는 마광숙이 정말로 LX호텔의 안주인 자리에 어울리는 사람인지를 지켜보는데요. 하지만 같은 시각 술도가에서는 강한 폭발음과 함께 마광숙이 쓰러지고 맙니다. 과연 한동석과 마광숙은 박정수 여사의 반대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마광숙과 한동석의 사랑을 응원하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로 두 사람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고정 댓글에 전체 영상 보러 가기를.